당신의 국어 러닝메이트, 안녕하세요. 2022년도 신서고 2학년 국어 수업을 맡은 김성은 강사입니다. 오늘은 신서고 2학년 시험 대체 어떻게 출제되지? 어떻게 대비해야 되지? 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신서고 같은 경우는 한 학년당 학생 수가 약 170여 명 정도로 다른 학교에 비해서는 학생 수가 다소 적은 편입니다. 그렇다는 말은 높은 등급을 따기가 어렵다라는 말인데요. 단적인 예로 1등급은 4%, 단 7명밖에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신서고 친구들은 더 철저하고 더 예리하게 대비하셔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더 철저하고 예리하게 대비할 수 있는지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서고 2학년 교과 구성입니다. 신서고 같은 경우는 1학기에는 창비 교과서로 문학을, 2학기에는 비상교과서로 언어와 매체 수업을 하게 됩니다. 2학기가 되면요, 선생님들은 학생들에게 너네 언어와 매체 할 거니 화법과 작문 할 거니 물어보게 됩니다. 그런데 언어와 매체 응답자 수가 더 많다는 이유로 언어와 매체만을 수업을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신서고는 문학과 언어와 매체, 문법 공부하셔야 되는 학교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신서고 2학년 출제 경향인데요. 우리가 1학기 수업을 앞둔 만큼 2학기보다는 1학기에 집중해서 문학에 집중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비문학 교과서는요, 총 4단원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를 학교에서 1, 2단원, 3단원, 3, 4단원 이렇게 나가는 것이 아니라 중간고사 때는 1단원부터 3단원까지 고전, 현대, 운문, 산문 이렇게 골고루 수업을 진행하게 되고요. 기말고사에도 마찬가지로 2단원부터 4단원까지를 골고루 수업을 나가게 됩니다. 그래서 중간고사에는 운문 6작품, 산문 6작품, 기말고사에는 운문 9작품, 산문 5작품, 그리고 현대 고전도 비슷한 식으로 출제되고 있습니다. <laughs> 네, 죄송합니다. 네, 그러면 이와 같은 시험 범위가 어떤 식으로 출제되고 있는지 문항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간고사 때는요, 운문 8문항, 산문 20문항, 네, 산문이 2배가량 더 많이 나와서 총 28문항 출제가 되고요. 기말고사에는 운문 19문항, 산문 17문항 이렇게 비슷하게 총 36문항이 출제됩니다. 자, 그런데요, 중간고사 때는 출제되지 않았던 서술형 문제가 기말고사에는 출제가 되었습니다. 이처럼요, 신서고 같은 경우는 정기고사 4번 중 2번 정도 서술형을 출제하고 있습니다. 서술형이 출제되면요, 보시는 바와 같이 36문항 이렇게 문항수가 상당히 늘어나는데요. 그래서 우리는 시간 조절을, 시간 안에 모든 문제를 풀어내는, 그리고 맞추기까지 할 수 있도록 대비해야 합니다.
다음은 실제 출제 사례입니다. 어떤 유형이 많이 출제되고 또 유형 어떻게 대비해야 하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문학 개념어 유형입니다. 문학 개념어 유형은요, 보시는 것과 같이 요약적 제시, 하강 이미지, 상승 이미지와 같은 문학 개념어들을 한 작품 또는 두세 작품에서 사용되었는지를 찾아볼 수 있는지를 묻는 문제입니다. 신서고는 15%에서 많게는 30%까지, 즉 3분의 1가량 문학 개념어 유형이 출제되고 있기 때문에 대비하셔야 합니다. 네, 이를 대비하기 위해서는요, 수업 중에 언급된 개념을 암기하셔야 하는데요. 암기하게 되면 문제에 쉽게 접근하고 쉽게 풀어내실 수 있습니다. 자, 근데 문제는요, 수업 시간에 배운 내용, 우리 암기한 내용이 아니라 새롭게 출제되는 내용입니다. 새롭게 출제되는 내용을 제대로 찾아볼 수 있는지, 이게 높은 등급을 가르는 키포인트가 될 겁니다. 그래서 문학 개념어들을 모두 학습하는 것은 너무 당연한 거요. 이를 적용해낼 수 있고 이를 적용해서 찾아내는 연습을 저와 함께 하게 될 겁니다. 다음은 학생들도 어려워하고 선생님들도 까다롭게 출제하시는 옳은 것은 혹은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르는 다답형 문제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중간고사, 기말고사 모두 고루 출제되고 있고요. 꽤 많은 문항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우리 16번 문항 한번 살펴볼게요. 16번 문제는 적절한 것을 모두 고르면 이라는 문제입니다. 이때 답이 5번이었습니다. 자, 그렇다는 말은 모든 선지가 정답이었다라는 겁니다. 자, 이때 확실하게 공부를 하지 않은 친구들은요, 답이 5번이 나왔을 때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어? 나 잘못 골랐나? 어떻게 모든 선지가 적절할 수가 있지? 우리 선생님이 그럴 리가 없어. 다시 풀어보자 하면서 자기의 답을 부정합니다. 왜? 자기 답이 확실하지 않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요, 우리는 확실하게 5번을 고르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네, 철저하게 준비를 하셔야 한다. 이를 위해서는 개별 선지 판단력이 필요하다라는 말입니다. 저는 이를 기르기 위해서요, 단순히 이거 맞아, 이거 틀려 이렇게 푸는 식이 아니라 선지를 판단하는 근거를 스스로 정리해 볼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이거, 이 기역 왜 맞아? 이거 이것 때문에 맞아. 니은 왜 틀려? 이것 때문에 틀려. 라고 스스로 적어볼 수 있도록 하고 있고요. 이런 과정이 익숙해지게 되면 시험 볼 때는 스스로 머릿속에서 그 근거가 정리됩니다. 즉 확실하게 확실하게 모든 선지가 맞았다라고 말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다답형은 준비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요, 외부 작품 출제입니다. 신서고는 외부 작품이 많이 출제되는 학교는 아닙니다. 그러나 출제가 되고는 있기 때문에 항상 대비하셔야 합니다. 저는 이를 대비할 수 있도록 학교 프린트에서 나눠주는 외부 작품들을 모두 선별하여 분석하고 있고요. 이외에도 기출되었던 작품 혹은 같은 출판사의 다른 학교에서 기출되었던 작품 모두 분석해서 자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근본적으로는요, 이렇게 준비해서는 안 되겠죠. 네, 미리 예상할 수 있는 것은 공부해 놓는 것은 너무 좋으나 예상할 수 없었던 새롭게 출제된 처음 보는 작품을 스스로 분석해낼 수 있는 능력을 길러야 합니다. 이게 바로 문학 해석력입니다. 저와 함께 친구들은요, 새로운 작품을 어떻게 해석해낼 수 있는지, 어떻게 분석하고 어떻게 풀어내야 하는지 연습을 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신서고는요, 외부 작품을 출제할 때 항상 보기에 설명을 주어집니다. 이 작품 이런 내용인데 어떻게 잘 해석해 보렴 라고 선생님들이 힌트를 주는 겁니다. 이때 힌트를 제대로 써먹을 수 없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힌트를 어떻게 제대로 써먹을 수 있는지, 이 힌트를 어떻게 내 점수를 올리는 비법으로 써먹을 수 있는지까지 함께 공부하게 될 겁니다. 네 번째로는요, 보기 제시형 문제입니다. 중간고사 때 수능형 개념 제시형, 그리고 기말고사 때도 수능형 개념 제시형 문제 골고루 출제되고 있습니다. 수능형 문제는요, 무슨 문제냐면 보기 속에 설명이 있습니다. 작품의 작가, 작품 혹은 그 배경에 대한 설명들이 있는데요. 이 설명을 가지고 작품을 그에 맞춰서 해석해낼 수 있는지, 해석해서 이 선지가 옳고 틀린지를 골라낼 수 있게 하는지를 묻고 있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 수능형 문제를 위해서 저와 함께 독해력을 강화하게 될 겁니다. 네, 보기를 제대로 해석할 수 있어야 이 문제를 풀어낼 수 있으니까요. 이 개념 제시형 문제는요, 우리가 용어는 좀 새롭지만 사실은 우리가 알고 있던 우리가 스스로 이걸 찾아낼 수 있는 개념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개념을 가지고 작품에 실제로 사용된 부분이 어디인가를 찾아볼 수 있도록 문제가 출제되고 있습니다. 이 역시도 뭐가 필요하냐면 이 문제를 많이 접해보고 익숙해질 수 있도록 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우리 수능형, 개념 제시형 문제 모두 정복할 수 있도록 저와 함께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요, 어휘 문제입니다. 어휘 문제는 신서고에서 문맥적 의미 문제, 즉 작품에 사용된 어휘와 같은 문맥에서 사용된 어휘를 고르시오 라는 문제와 또 작품에 실제로 사용된 어휘의 사전적 의미로 바른 것을 고르는 문제 혹은 바르지 않은 것을 고르는 문제가 출제됩니다. 자, 이를 위해서는요, 교과서에 제시된 어휘를 암기하는 것은 너무 당연합니다. 그래서 제대로 암기했는지 점검을 하게 될 거고요. 여기에 그치지 않고 어떤 어휘가 나오더라도 풀어낼 수 있도록 그 방법을 알려줄 건데요.
문맥적 의미 문제와 사전적 의미 문제는 그 접근 방법, 그 답을 추출해내는 과정이 다릅니다. 그래서 어떻게 접근하고 어떻게 답을 추출해낼 수 있는지, 어떻게 맞힐 수 있는지를 알려주고 체화시킬 예정입니다. 그렇게 해서 어휘 문제는 내 점수가 될 수 있도록 하게 될 겁니다. 자, 여섯 번째는 서답형 문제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정기고사 4번 중 2번 출제되고 있고요. 신서고 같은 경우는 너무나 다행스럽게도 너의 생각을 서술하시오 혹은 근거를 찾아 너의 생각과 함께 논술하시오와 같은 서논술형 문제가 아니라 빈칸에 알맞은 말을 찾아 쓰고 혹은 생각해서 쓰고 이를 가지고 문장을 만들어봐라 라고 하는 서답형 문제입니다. 어렵진 않은 편입니다. 그런데요, 애들은 어때요? 네, 쓰는 것만으로 부담을 느낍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부담을 느끼지 않을 수 있도록 철저하게 대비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요, 키워드를 중심으로 한 중요 내용을 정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핵심 키워드를 선별해 줄 거고요. 이 핵심 키워드를 중심으로 세부적인 내용을 채울 수 있도록 살을 덧붙여가면서 공부하는 식으로 중요한 것부터 중요하지 않은 것까지 모두 공부해서 전부 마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조건부 서술형을 쓰는 연습까지 훈련하게 될 거고요. 자, 그러면 이러한 신서고, 이런 문제 출제되는 신서고만을 위해서 제가 어떤 준비를 하고 있는지 그 만점 전략 말씀드린 후 이 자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신서고 2학년만을 위한 맞춤형 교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내신비책이라는 교재입니다. 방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신서고는 외부 작품이 많이 출제되지 않는 학교입니다. 그렇다는 말은 네, 교과서 정말 꼼꼼하게 보셔야 된다라는 말입니다. 교과서 세부적인 내용까지 모두 봐야 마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교과서를 분석해서 교과서의 모든 내용을 분석하고 그를 이해할 수 있도록 도움이 되는 자료까지 넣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개별 선지 판단력을 기를 수 있도록 자주 출제되는 선지 혹은 헷갈리는 선지 그리고 OX 문제까지 넣어서 다답형 문제도 대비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내신비책입니다. 내신비책으로요, 아이들은 수업을 하게 될 거고요. 그 수업했던 내용 중 핵심 키워드만, 중요 키워드들을 빈칸을 뚫어놓고 스스로 내 힘으로 그 빈칸을 채워볼 수 있도록 하는 교재입니다. 학생들은 그래서 중요한 내용이 무엇인지 스스로 자기주도형으로 학습을 하게 될 겁니다. 세 번째로는요, 내신혁명입니다. 객관식, 주관식 모든 유형들을 선별해서 모두 모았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은 이걸 통해요, 내신 점수에 혁명을 일으킬 수 있을 겁니다.
네 번째로는 내신 파이널 교재입니다. 애들 시험 직전에, 시험 전날에 시간 너무 없죠. 문항만 보면 괜찮은데 다른 과목을 같이 볼 수도 있고, 그래서 그런 친구들 위해 너네 공부했던 거 다 바리바리 싸들고 공부할 게 아니라 이거 한 권만으로 공부하면 돼. 이거 한 권만으로 너네 정복할 수 있어 라고 자신 있게 전달해드리는, 자신 있게 제공하는 내신 직전 대비 교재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요, 우리 교과서 외 작품도 걱정되시잖아요. 그래서 외부 작품 문제 분석 혹은 기출문제 분석, 그리고 타 학교 기출문제를 분석하여 내 수업을 안 듣는 학생들은 볼 수 없지만 너는 볼 수 있어라고 제가 몰래 만들어서 자신 있게 전달해 드리는 시크릿 자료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자료 많이 제공해 줬는데 학생들이 제대로 공부했는지 아닌지 궁금하시잖아요. 그래서 전주에 배웠던 내용을 복습할 수 있도록 너네 공부 제대로 했니? 공부가 제대로 됐니? 물어볼 수 있는 복습 모의고사 실시하고 있습니다. 모의고사 성적이 좋지 못한 학생들이나 혹은 숙제를 제대로 하지 못한 학생들 모두 저와 시간을 약속해서 그 지정된 시간에 부족한 내용을 채워넣고 저와 비대면으로 혹은 대면으로 검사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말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1대1 밀착 상담을 통한 국어 습관 성형 시스템입니다. 사실 국어는요, 많이 하는 것보다 제대로 하는 게 중요한 과목입니다. 그래서 많이 했는데 다른 과목은 많이 하면 할수록 성적이 오르는데 이상하게 시간을 많이 들였는데도 성적이 오르지 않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자, 그 말은 뭐냐? 네, 국어 공부의 방법이, 그 방법을 통해 하는 과정이, 그 과정을 통해 형성된 습관이 잘못되었다는 겁니다. 우리 아이는 잘못이 없다라는 거죠. 자, 여기 볼게요. 제 수강생 중에 한 명의 사례를 갖고 와봤는데요. 이 친구는 국어를 제외한 다른 과목, 수학, 영어, 탐구 모두 1등급이었습니다. 네, 전교 석차를 차지하고 있었던 학생인데요. 국어만 이상하게 3등급, 여기서 오르지 않는다는 겁니다. 공부를 덜 하는 것도 아니고 공부를 꽤 많이, 그것도 제일 많은 시간을 들이는데도 불구하고 말이죠. 그래서 제가 갖고 와보라고 했어요. 너 여태까지 공부했던 거 가져와봐. 그리고 어떻게 공부하는지 나한테 설명을 좀 해줄래? 그리고 내가 묻는 거에 대해서, 이 묻는 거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공부하고 있는지 대답을 해줘봐 라고 해서 이제 상담을 하게 됐죠. 그 과정에서 저는 잘못된 거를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이게 잘못되었고 이러한 부분을 이렇게 공부하면 너의 시간만 벌을 수 있어 라고 해서 습관을 교정해 주었고요. 그 후에 어떻게 되었냐? 네, 1등급은 물론이고요. 전교석차 2등을 차지하는 결과를 낳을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공부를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성적이 오르지 않는 학생들, 혹은 국어 공부를 새로 시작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는 학생들, 혹은 아무리 해도 국어에 흥미가 붙지 않는 학생들, 또 우리 어머님, 아버님께서 우리 아이 성적 똘똘한 거, 머리는 똘똘한 것 같은데 이 성적에 반영이 안 돼. 성적이 왜 안 오르지? 하는 학생들 모두 제가 상담을 통해서 그 잘못된 부분 교정할 수 있도록 새롭게 제대로 된 국어 방법 가져갈 수 있도록 그렇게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후기도 굉장히 좋았고요. 세 번째로는 이제 실시간으로 질의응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국어는요, 자꾸 국어는 얘기 드리는데 국어는 혼자 공부하기 진짜 어려운 과목입니다. 그래서 해설지를 보더라도 그 해설이 이해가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또 다른 문제집들은 해설들이 되게 친절하지 않은 경우가 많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질문을 받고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제가 직접 하고 있는, 이렇게 실시간으로 질의응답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많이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이 학생 한번 볼게요. 여기 써있죠. 쌤 오늘 주무시지 마세요. 국어 다 끝내고 잘라니까 질문 뒤지게 할게요. 막 이렇게 좀 과격하게 말을 하고 있는데 이 학생은 사실요, 국어에 흥미를 되게 못 붙이던 학생이었어요. 국어뿐만 아니라 다른 과목도 그렇겠지만 그래서 숙제도 처음에 안 해오고 공부도 제대로 안 하고 이런 학생이었는데 제가 말을 했죠. 사소한 거라도 물어봐라. 선생님, 국어 뭐부터 해야 될까요? 어떤 거 공부해야 될까요? 오늘은 뭐 할까요? 근데 이 개념은 뭐예요? 라는 거라도 질문을 해라 라고 했죠. 그래서 이제 하나씩 제 성화에 못 이겨서 하기 시작합니다. 자, 근데요, 이렇게 하다 보면요, 국어는 알아가는 재미가 상당하기 때문에 또 하나를 알면 열을 알 수 있는 과목이기 때문에 재미를 붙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 친구는요, 다행스럽게도 엄청나게 열의를 보이게 되고요. 그 의지와 열의는 당연히 성적에 반영이 됩니다. 자, 이처럼 아이들이 스스로 공부할 수 있도록, 자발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제가 시스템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자, 저는 예섬학원에서, 목동 예섬학원에서 일요일에 2시부터 5시까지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학원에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학생들이 국어 공부하기 어려워한다는 거, 너무 지겨워한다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성적에 이게 반영이 안 되면, 공부를 했는데도 반영이 안 되면 더 하기 싫어하고요. 그래서 학생들의 상황이나 고민 같은 거 너무 잘 공감하고 너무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은 국어가 지겹지만은 어렵지만은 않은 과목일 수 있도록 재밌어서 스스로 흥미를 붙이고 스스로 할 수 있도록 저는 오늘도 학생들을 위해서 이 자리에서 열심히 달릴 준비하고 있습니다. 김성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